아, 일단 좀 해보고 안 될 것 같으면 제가 바로 얘기할게요.
알겠습니다. 방금 잡았던 포원형이다. 이제
머드님 쪽팔리실까봐.
눕방이나 찍읍시다.
같이 실패했습니다.
실패했다고 꼭 1등이 되지 못한 법은 없습니다. 그냥 시간 제한이 있을 뿐인 거예요.
감사합니다.
잘 봤어요. 나는,
예, 시간 제한이 있을 뿐이고 그게 투표에 영향을 주는 건 개개인의 생각인 거니까.
이게 실패한 기사니까. 난 잘,
사실 저도 실패했습니다. 근데 전 해골도 안 나왔어요.
저런. <laughs> 지나치게 솔직하시구만.
지금 볼만해요.
오케이.
괜찮은데요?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 넙중
그거 사실 크샬 안에 제가 들어가 있었음.
헌터 영문침 하는 거였구만.
대파님 왜 그랬어요? 지금 약간 영화 같고 좋음. 진짜 흑막인 듯 디귿디귿.
자, 봅시다. 저의 실력이 얼마나 되는지. 앙, 안 됐고.
아비. <laughs>
느려 뒤지.
처음 거 느려. 오케이. 삼색 모았고. 아, 그래. 진짜 조충곤 설하는 거 되게 오랜만에 본다. 이거 내기.
피했어. 위로 피했어.
세 번 모았어.
머리.
강용! 나이스. 이게 강용이지.
스턴 걸려.
깔끔했다.
깔끔했다.
스턴 걸려. 스턴 걸려.
강용? 나이스.
역시 벌레술사.
이건 내기.
진짜 무기가 뭐 세네 약하네 이런 거 아무 의미 없다니까.
이제 뭐 할 거 없으니까.
누가 하는지가 중요한 거야 이거 봐. 와, 미쳤다 진짜.
한번 찍고.
응.
강용.
아, 지. 왜 500이지?
크리 안 떴다. <laughs> 크리 안
야,
딜 계산이 하기 위해선 500이었죠?
떴어. 오케이.
딜 계산에 500이었죠?
경직지 계산.
여기까지 빠!
야, 씨, 조충곤도 개 재밌어 보인다 이렇게 보니까.
응,
충분 저거, 이거, 조충 그거 하고 나서 좋아졌어요.
응, 제가 잘하는 거임. 응, 제가 잘. 네, 조충배기하고 되게 좋았어요.
이걸 보니 내가 그동안 하는 충고는 가짜 충곤이네.
조벌레곤일 수도 있어요. 조벌레곤. 조충곤 말고.
자, 세 번을 하면은 얘가 일어날 거예요. 그러면 그걸 그 다음에 봅시다. 일단 때릴 수 있겠네?
치고, 강용.
뭔가 상태 이상 걸려가지고.
무침 키키키윽.
세 번을 하면 얘가 뭔가 할 거야.
이거, <clears throat>
스턴 걸렸어.
경직이요.
근데 이게 조금
아!
까비.
자,
지금 말할 타이밍은 아니긴 한데
꼬리, 배, 아, 배가 안 됐어.
머리.
개 멋있긴 한데 개 약한데?
아니야, 이게 무기가 최종 강화가 아니잖아.
그럼요.
무기 강화 최종 강화가 아닌데 이 정도 데미지 나오면 이게 원래 천씩 떠야 되는 거야.
이거 원래 천식 떠야 돼요.
그렇구나. 지금 이게,
이거 원래 천식 떠야 돼요.
어,
피하고. 나 한 대도 안 맞을 거야. 왜? 난 위에 있을 거니까.
상황이 튼에는 위를 못 때리거든. <laughs>
뒤로 한 번, 앞으로 한 번, 찻.
있고, 어?
야, 어디 가냐?
이렇게, 이런 무빙으로 피하네.
어,
그래서
없으니까 그냥 찔러.
이거 최종 장비로는 몇 천씩 뜨는 플레이기남.
저게 한 1200씩 들어가요.
피해.
저렇게 하면은. 좋고,
너무 어려운데 저거 저렇게 맞출 수가 없을 것 같은데 나는.
응애. 아, 안 맞아?
저거는,
왜냐면 저게 넌타겟이잖아요. 내가 감으로 조준을 해야 되는 거잖아.
피하고.
저게 처음에 조종해 놓은 대로 계속 쏘면 나가는데, 그, 조충곤 잘 쓰는 분들은 키마로 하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키마라. 피해. 피해. 아,
가서 맞았어.
키마로 해도 나는 못 알 것 같아.
그러니까 에임을 마우스로 조정할 수 있으니까 저게 마우스 유저들이 더 하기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패드로 하다가 키마는데 너무 편하네요.
어, 패드로 하면은 조충곤 좀 어렵거든.
칼 갈고. 아, 이거 7분 안 되겠는데요?
아, 깔끔하네.
지금
아직 5분도 안
그냥
놓친 게
지났어요.
플레이 자체를 보는 거니까.
저는 아까 전에 7분 13초 나왔거든요. 해가지고 더 쓰면은
진짜 잘하시네.
빨리 잡겠다.
소액하면 6분도 나올 때.
누워. 누울 때 됐지.
됐죠. 아, 저 상고 두 마리,
Free side quest까지 챙겨낸 모습.
상고 두 마리 인정. 살짝 끊긴다. 오케이.
예!
됐어.
7분 걱정 안 해도 되는 게 기영님이 알아서 잘 자름. 리을이응 키키읒.
아,
안 돼. 그래픽. 네. 화면아 힘내. 끊기지 마.
안 돼.
리을이응 키키읒.
됐다.
네, 제가 시간을 굉장히 타이트하게 오늘을 볼 생각이라서
왜 1번밖에 안 뜨냐?
평소 같았으면 웬만하면 잡는 걸 다 봤겠지만 오늘은
루즈해지기 전에 알아서 잘 컷 해주심.
오케이.
나이스.
지금. 아니?
좀 아니.
암,
<laughs>
왜 이렇게 히트가 많지? 미치겠네. 꼬리치기냐? 아, 포여구나.
아니요, 소리예요.
그럼 누워야지.
조충곤 장점.
누워야지. 피해.
저거, 뭐지? 벌레 3개 다 모으면은 저 소리 안 통함.
누워야지. 그렇지.
나이스.
아, 난 근데 뜰 거야. 비연배기 안 해.
4번, 5번.
비연배기 안 해. 비연배기 안 해. 일어나는 거 그대로.
맞춰서, 아, 조금만 늦게 때려도 괜찮았나? 아니다. 이거 넘어질 수 있겠다. 나이스.
어차피 약해가지고 절대 오버 안 돼요.
그러니까.
<laughs> 약해서 오버 안 되는 무기 너무 슬픈데? <laughs>
와, 봐봐. 난 이거 왜 400 뜨는지 모르겠어.
안 떴어. 포획하면은 20분 가능.
오케이.
좀 부쉈고, 함정 깔고,
K 포치.
야! 어디 가냐?
까비.
뭐야?
끝.
왔네. <laughs> 나이스. 깔끔하게 잡으셨네.
오케이.
Good.
정상.
기야.
좋습니다.
어디죠? 퀘스트 정보. 6분 25초. 성공.
Good, good.
<laughs>